당신은 착한 사람이지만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. 혹시 당신도 남의 하소연은 다 들어주면서 정작 당신의 힘든 이야기는 할 곳이 없나요? 당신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사실 다른 사람의 기분에 매우 민감하고 거절하는 것을 어려워하는군요. 이건 바로 당신의 이야기입니다. 당신처럼 착한 사람이 왜 항상 상처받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죠. 당신은 지금 감정 쓰레기통이 되고 있습니다. 2000년 전 스토아 철학은 이 고통의 고리를 끊어낼 완벽한 해답을 이미 제시했습니다. 핵심은 선택권이 나에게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. 상대의 부정적인 말은 그의 쓰레기일 뿐 나의 것이 아닙니다. 그 쓰레기를 내 마음에 주워 담을지 그냥 지나쳐 가게 둘지는 오직 당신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당신은 타인의 감정에서 나를 지키는 주도권을 가졌습니다. 1분 뒤 당신의 자존감은 1레벨 상승. 건강한 관계를 위한 지혜가 더 필요하다면 구독하세요. 혹시 당신도 감정 쓰레기통이었던 경험이 있나요? 댓글로 들려주세요.